저는 김미수 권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교회가 크지만 교회 크기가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아니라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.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함께하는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해서 열 시 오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그랬는데 저희 교회 안에는 교구가 있고 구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을이라고 하는데 마을 안에 다락방이 있어요. 근데 그 다락방이 두 다락이 합쳐서 열세 명의 성도가 구성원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입니다. 못 오신 분들은 매우 아쉬워하고 지금 계시는데, 어, 그 아쉬움 그대로 해서 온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교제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호산나교회 행복마을 송도 일, 이 다락 성도님들 나오시겠습니다.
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빛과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영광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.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. 기쁘다 구주 오셨네.
좀 더 움직여.
온 세상 죄를 다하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고난에도 나 구원하시네, 나 구원하시네, 나 구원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나 주관하시니 주 백성 구주 앞에 나 경배하여라, 나 경배하여라, 나 경배 경배하여라.